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끊임없이 일하시고 일어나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불러서 씨로 삼고 그를 통해서 약속한 하나님의 나라를 하늘의 별처럼 이루십니다. 이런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뭐냐면 흩었다 모았다 하면서 온 세상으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살아계신 모습을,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지키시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온 세상 사람들로 어디로 집중하게 하느냐 하면 시온, 예루살렘으로 집중하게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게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의 은혜를 보게 합니다. 그러면서 온 나라가 보게 하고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하나님은 유다를 시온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이제 빛으로 또 삼으시고 불성곽을 둘러싸시고 거기에서 통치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빛 가운데로 시온으로 와서 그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것은 단순하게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시작부터 마지막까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이라. 우리가 시온의 백성으로 시온의 딸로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시온의 빛으로 삼으시고 우리를 불성곽으로 두르시고 보호하시면서 우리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돌아오도록 하나님 만드신다는 거예요. 유다를 그렇게 사용했고 또 지금 우리로 보면, 개인적으로 보면 나를 그렇게 시온의 빛으로 사용해서 하나님의 보호와 은혜를 베푸시면서 세상으로 보게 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지금 이루고 있는 구원의 역사입니다. 예루살렘을 중, 택하여서 중심으로 삼고서 유다를 중심으로 시온의 백성으로 삼고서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 갔다가 돌아오고 바벨론으로 갔다가 흩어져 돌아오고 지금은 유대인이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때는 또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온 세상으로 하나님 나라를 보게 합니다. 그런 과정 속에서 대적과의 갈등과 모든 싸움들이 있고 그런 가운데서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시온의 빛으로 삼으시고 그들을 나라로 삼으시고 많은 나라들로 돌아오게끔 하나님은 그렇게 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것을 보면 야, 하나님의 그 일하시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시는 모습은 예? 너무나 크고 거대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온 땅에 가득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이것을 이루시면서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오라고? 시온으로 오라고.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오라고 지금도 부르시고 계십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또 어떻게 부르십니까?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고 은혜를 주시고 말씀하시면서 나를 불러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계속 세워나가고 있고 나를 세우고 또 세워서 주변 사람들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 안에서 아, 하나님께서 나를 시온의 빛으로 삼으셨구나. 그리고 우리가 돌아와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때는 하나님은 불로 성곽을 이룬다는 거예요. 왜 불로 성곽을 이루겠습니까? 이것은 눈에 보는, 눈에 보이는 그런 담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영으로 지키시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불성곽은 하나님 믿고 은혜를 구하면 다 들어올 수 있어요. 하나님께 통과 통과시키니까. 그러니까 그러나 불의함과 어둠의 권세는 통과가 안 됩니다. 왜? 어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온은 거룩한 성이에요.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와야 되기 때문에 불성곽을 두르시면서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키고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올 때, 쉽게 말하면 우리가 교회에 올 때 누가 막는 것이 있습니까? 없죠. 그런데 내가 잘못하면 뭔가 가로막힌 것이 있는 것 같아요. 때로는 두렵기도 하고.
그러면서도 하나님은 부르시고 우리가 주의 은혜 앞으로 나올 때는 모든 미혹의 세력들이 같이 따라오지 못합니다. 그 멈춰버려 밖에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다시 세상으로 나가거나 미혹되어지면 또 따라붙고 지배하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희는 피할지니라. 왜 피하라 그러냐면 불의한 권세는 하나님께서 여기서 넷불로 지난 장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넷불을 또 대장장을 보내서 정리하신다 그랬어요. 이것은 이방인의 권세를 정리하신다는 거예요. 흩어져 있는 백성들이 그런 이방인을 정리할 때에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세상 불의함 속에 같이 무너지는 그런 일이 발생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와서 보호를, 보호를 받으면서 계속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 시온의 영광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고 남은 자가 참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가 참여합니다. 우리도 누가 하나님의 나라 영광에 그 약속한 복에 참여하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께로 피한 자가, 예수님의 은혜 앞으로 나간 자가, 하나님의 보호, 성령의 보호를 받은 자가 남은 자가 되어지고 약속한 은혜 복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런 역할을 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나는 시온의 백성, 시온의 딸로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룩한 예루살렘. 그래서 요즘 어떻습니까? 새 예루살렘, 한국이 뭐 예루살렘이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 은혜 속에 막 성장되어지니까. 그러나 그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지역적인 거는, 예? 그건 얼마든지 옮겨질 수 있어요. 촛대가 옮겨진 것은 옮겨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하나님은 여기서는 예루살렘을 시온 성으로 삼으시고 그 백성을 거기 모으시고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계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해서 한 말씀이고, 더 크게 보면 또 개인적으로 보면 하나님은 나를 시온으로, 시온의 빛으로 삼으시고 지금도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성령으로 다 통합되어지겠죠. 그죠? 이렇게 하나님 나라는 거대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도. 왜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흩으셨습니까? 유대인들이 잘못해서 흩어지는 그런 모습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것들 다 주관하시면서 온 백성들, 흩어진 백성들, 어리석은 사람들, 죄악에 매인 사람들을 다시 돌아오게끔 하는 그런 통로로 또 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돌아올 때도 허다한 무리들이 쫓 따라 나왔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올 때도 다 온전히 돌아오지 않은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이 어떻게 됩니까? 그 모습을 보고 사방에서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 다 몰려오잖아요. 그때는 이스라엘 백성도 흩어져 있던 각국에 흩어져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만 오는 것이 아니고 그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본 사람도 같이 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유대인들을 다시 깨닫고 돌아가게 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면서 온 세상의 땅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보게 합니다. 그러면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이 하시는 일을 내가 먼저 보고 시온의 백성으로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그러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보고 나도 가야 되겠다, 그렇게 따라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시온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보호함을 받는 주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에 참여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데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것이 시온의 빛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것을 이루, 이루시는데 측량줄을 그 손에 잡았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기준점이 있어요. 누구를 시온의 백성으로 삼느냐, 누구를 남은 자가 되어 돌아가게 하느냐, 또 어디에 시온을 세우느냐, 지역적으로도 그렇고요. 한 사람 한 사람도 마찬가지고요. 이것도 분명히 재어서 따져보고 그를 세울 자를 세운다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쓰임받고 보호를 받고 이 영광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야, 돼, 살아야 되고 그 남은 백성으로서 계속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달아보고 계십니다. 예. 시온의 백성의 그 성곽에 들어가게 하느냐 아니면 아직도 변두리에 있느냐, 하나님은 정확하게 하십니다. 우리 시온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빛 가운데 거하면서 복되고 아름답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서 구원의 주님의 그 손길이 되어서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나라를 이루시기 위하여서 오늘도 살피시고 계시고 오늘도 대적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주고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시온의 빛 가운데서 복되고 아름답게 살면서 하나님 나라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를 온전히 시온의 백성으로서 주의 자녀로서 은혜를 누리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모습 되어 주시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